자, 오늘은 제삼십삼 차시 자유주의의 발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어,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이 예, 일어나고 어, 프랑스 혁명이 예, 전개되는 과정에서 이 나폴레옹에 의한 프랑스 혁명 이념이 유럽 각국에 전파되게 됩니다. 당시 절대왕정 체제에 고통받고 있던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프랑스의 영향을 받아서 또 프랑스의 정복과 지배를 당하면서 자연스럽게 프랑스 혁명의 이념을, 혁명의 정신을 배우게 됩니다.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스만이 아니라 이 유럽의 각국에서 자유주의, 민족주의 바람이 일게 됩니다. 아, 나폴레옹이 몰락한 뒤에 유럽의 각국은 이 오스트리아를 중심으로 어, 비인에 모여서, 어, 비인은 오스트리아의 수도였죠. 이 비인에 모여서 어, 전쟁 이후에 그런 유럽 질서를 예, 협의하게 됩니다. 천팔백십사 년부터 천팔백십오 년에 걸쳐서 비인회의가 전개됩니다. 어, 이 비인회의를 주도한 나라는 바로 오스트리아였고, 오스트리아의 재상이었던 메테르니히가 어, 주도를 했습니다. 오른쪽에 사진 보이죠? 어, 비인회의에서는 어, 정통성의 원칙에 따라서 어, 유럽의 각국의 그러한 영토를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되돌려 놓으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합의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비인 체제는 음, 이 프랑스 혁명으로 어, 유럽에 전파된 그러한 어, 이 혁명의 이념, 어, 특히 이 자유주의와 그 민족주의 물결을 막고 어, 이전처럼 절대왕 체제를, 절대왕정 체제를 강고하게 구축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어, 이 오스트리아와 함께 또한 이러한 비인 체제를 또 주도했던 나라는 러시아였습니다. 이 러시아는 오스트리아와 함께 프로이센을 끌어들여서 신성 동맹을 체결했고, 더 나아가 영국까지 끌어들여서 사국 동맹을 결성했습니다.
이렇게 동맹으로까지 연결시키면서 비인체제는 더욱 강화되었는데요. 기본적인 비인체제의 성격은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탄압하는 입장, 즉 보수 반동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수적이고 그리고 반동, 반동 역사를 거꾸로 되돌리는 것을 반동이라 하죠. 그래서 보수적으로 이전, 혁명 이전에 그러한 체제로 되돌리려는 그런 입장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복고주의였습니다. 어, 이 혁명으로 어, 또 나폴레옹의 침략과 지배를 당하면서 무너졌던 군정치를, 절대왕정 체제를 다시 복구하려고 했습니다. 또한 신문제도를 다시 복구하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비인체제는 철저하게 강대국 중심이었습니다. 어, 동맹을 경성했던 오스트리아, 러시아, 프로이센, 영국 중심의 그러한 체제였습니다. 때문에 이 약소국은 이 강대국의 피해를 받고 또 분할 지배를 이렇게 강요받게 됩니다. 이렇게 나폴레옹 몰락 이후에 이 유럽 열강들에 의한 그 보수 반동 체제가 등장했지만 그 혁명의 이념 전파는 음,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음, 바로 비인체제로 어, 열강들이 예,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탄압하려고 했지만 이 시민계급이 중심이 된 이러한 자유주의의 운동, 또 민족주의의 운동은 계속 어, 전개되게 됩니다. 어, 때문에 당시 절대왕정과 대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시민계급의 사상을 좀 더 어, 살펴보면 어, 당시 시민계급은, 유럽의 시민계급은 정치적으로는 군정에 대해서 반대하고 귀족들의 특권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었고 어, 기본적인 하늘로부터 부여된 천부인권을 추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국가의 그런 통제정책, 통제경제 여기에 반대를 하고 개인의 사유재산을 보장하며 자유경쟁적인 자유방임주의 정책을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유주의는 이전에 얘기했듯이 나폴레옹 전쟁으로 프랑스 혁명 이념이 전파되었던 것이고요. 어, 비인체제 성립 이후에 비인체제를 반대하는 운동이 각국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대표적인 비인체제 반대 운동이, 즉 자유주의 운동이 러시아에서 일어난 데카브리스트 운동입니다.
예, 러시아에선 이 데카브리스트 당이 중심이 되어서 어, 특히 이제 젊은 장교들이 이제 중심이 된 에, 에, 당입니다. 이 데카브리스트 당이 입헌 군주제를 지향하면서 봉기를 일으켰습니다. 아, 그러나 아쉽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천팔백이십오 년에 일어났던 어, 그런 봉기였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어, 독립, 독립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이 볼리바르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 독립운동이 에, 활발하게 전개되었고, 어, 그래서 아, 라틴 아메리카 각지에서는 어, 독립국가가 등장하게 됩니다. 어, 에스파냐의 권력이 힘이 약화되는 상황에서 또 어, 이 유럽에서 일어난 자유주의의 영향을 받고 어, 이 라틴 아메리카 에스파냐령에서 에스파냐로부터 독립운동이 예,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고 많은 새로운 신생 독립국가가 어, 등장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리스에서도 이 오스만 투르크의 지배를 받고 있던 그리스도 독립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결국 어, 독립을 이루게 되죠. 어, 한편 독일에서도 학생들의 조합운동이 또 활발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어, 비인치제가 성립된 이후에 프랑스는 어, 다시 왕정으로 돌아갔습니다. 어, 루이 십팔 세에 뒤이어서 즉위했던 샤를 십 세, 이 샤를 십 세는 당시 유럽의 그런 복고주의, 그리고 보수 반동주의의 영향에 따라서 어, 이 자유주의 운동을 탄압을 했습니다. 어, 의회를 해산시키기도 했고 언론을 탄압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전제정치를 피자 파리 민중들이 예, 봉기를 일으키게 됩니다. 어, 아주 치열한 시가전을 벌이게 되었고 그 결과 이 샤를 십 세가 축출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입헌 군주제가 실시가 되게 됩니다. 어, 혁명의 성공이죠. 그리고 어, 루이 필립을 예, 왕으로 추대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 이 제한선거를 실시해서 선거권을 소수의 부유한 시민에게만 주어졌던 것입니다. 어, 이러한 그 제한선거는 이후에 에, 또 노동자 민중들의 불만을 제기하게 되고 어, 이후에 또 이월 혁명으로 어, 이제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어, 이 프랑스의 칠월 혁명은 어, 일단 프랑스의 왕정을 붕괴시키고 어, 입헌 군주제 체제를 성립케 했다는 데 큰 의의가 있고요. 에, 그러나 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제한된 선거권 때문에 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랑스의 칠월 혁명은 비인체제에 큰 상처를 냈고 유럽 각국의 자유주의 운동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바로 이 프랑스 칠월 혁명의 영향을 받고 벨기에가 천팔백삼십일 년 네덜란드로부터 독립을 쟁취하게 됩니다. 당시 학생과 시민계급이 중심이 된 이 벨기에가 이 네덜란드로부터 독립을 하게 되는데, 어, 당시 이 벨기에는 어, 네덜란드어가 아니라 이, 이 프랑스어를 또 사용하고 있었고, 또 어, 네덜란드인들 대부분이 이 신교도임에 비해서 어, 이 벨기에인들은 어, 로마 카톨릭교를 믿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교와 아, 이 언어적인 어떤 갈등, 어, 이런 갈등이 결국은 어, 벨기에를 독립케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영국에서도 선거법 개정 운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영국도 어, 처음엔 에, 이 선거권이 에, 일부에게만, 에, 이제 귀족이나 젠트리에게만 음, 선거권이 주어졌었는데, 천팔백삼십이 년 이후에 선거권 확대 운동이 벌어지면서 선거권이 점차 확대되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천팔백삼십이 년에는 도시의 신흥상공업자, 즉 시민계급에게 확대가 되고, 천팔백육십칠 년에는 도시의 소시민과 노동자에게까지 확대가 되고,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농촌 광산의 노동자까지 확대가 되고, 결국 어, 천구백이십팔 년에는 이십일 세 이상의 남녀에게까지 이 선거권이 확대가 되게 됩니다. 어, 또 이탈리아에서도 어, 몇몇 국가에서 어, 이 혁명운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당시 이탈리아는 음, 여러 어, 이 왕국과 어, 이 도시국가 그리고 교황령으로 이렇게 분열되고 있었는데, 에, 이 프랑스 칠월 혁명의 영향을 받아서 어, 일부 왕국에서 이 혁명운동이 전개가 됩니다.
어, 천팔백삼십 년 그 칠월 혁명으로 등장한 어, 루이 필리프의 왕정은 어, 입헌 군주 정치를 전개했습니다만 이 루이 필리프의 그 왕정은 소수 은행가와 대지주가 부와 권력을 독점한 체제였습니다. 또 선거권도 소수의 부유한 시민에게만 주어졌습니다. 어, 당시 천팔백삼십 년 이후에 프랑스에서는 산업혁명이 본격적으로 전개되면서 노동자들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 노동자들이 선거권을 확대하자는 요구운동이 이제 전개되는 거죠. 어, 그리고 영국에서의 차티스트 운동에 또한 영향을 받으면서 어, 이 노동자들과 그리고 중소 시민들이 선거권 확대를 요구하게 됩니다. 어, 결국 파리에서 봉기를 일으켰고 어, 이 파리에서의 봉기로 어, 보통 선거에 의한 공화정치가 수립이 됩니다. 이 공화정을 제이 공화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왕정이 완전히 무너지고 어, 입헌 군정이 어쨌든 무너지고 어, 공화정이 수립이 된 거죠. 제일 공화정은 프랑스 대혁명 당시에 이 국민공회에서 어, 수립을 했었죠. 어, 어, 그러다가 이 나폴레옹에서 무너졌지만 어, 바로 이 천팔백사십팔 년에 들어서 어, 제이 공화국이 수립이 됐던 것입니다. 이 프랑스의 이월 혁명은 어, 또한 전 유럽의 삼월 혁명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오스트리아의 삼월 혁명을 일으켜서 오스트리아의 재상이었던 메테르니히가 실각을 하고 비인체제는 붕괴되게 됩니다. 어, 바로 이 이월 혁명으로 어, 오스트리아뿐 아니라 어, 프로이센에서도 삼월 혁명이 일어납니다. 어, 그래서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은 어, 자유주의적인 개혁을 약속을 하게 되었고 또 독일과 이탈리아에서 통일운동이 본격적으로 전개되게 됩니다. 또한 헝가리에서 어, 이 독립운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나 이 제이월 혁명으로 어, 제이 공화국이 탄생했습니다만 어, 이 혁명이 예, 좌절되게 됩니다. 어, 바로 이 이월 혁명 이후에 프랑스에서는 나폴레옹의 조카인 예, 루이 나폴레옹, 오른쪽 사진 보이죠? 루이 나폴레옹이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나폴레옹 삼 세는 어, 황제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왕정체제가 어, 들어서게 됩니다. 이 나폴레옹 삼 세를 즉위시킨 것은 당시 시민계급, 부르주아 계급들이 지나치게 노동운동이 확산되면서 어, 노동자 어, 권력에 대한 어, 우려가 작용을 했었고, 어, 그리고 나폴레옹 삼 세를 왕으로 올리면서 어, 자유를 억압하고 상공업을 장려하는 정책을 어, 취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어, 나폴레옹 삼 세는 음, 전쟁을 많이 일으켰습니다. 뭐 프로이센과 전쟁에서 결국 어, 패하해서 몰락하게 됐지만 그 이전부터 영토 확장을 추구하면서 어, 크림 전쟁도 일으켰고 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어, 조선을 음, 강화도를 침략하게 됐습니다. 결국 음, 프로이센과의 전쟁에서 패해서 어, 몰락하게 됩니다. 포로로 잡히게 되죠. 어, 그리고 프로이센 군대에 포위되었던 파리에서는 어, 파리의 시민과 노동자들이 이 파리 꼬민이라고 하는 자치정부를 수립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 파리 꼬민이 수립이 되었습니다만, 노동자들의 자치정부가 수립되긴 했습니다만, 당시 프로이센에 협력했던 프랑스 임시정부가 어, 제삼 공화국을 수립을 하고 파리 꼬민을 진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노동자 자치정부가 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프랑스에서 일어난 그 칠월 혁명과 그리고 이월 혁명의 영향으로 유럽 각지에서 각국에서 이 자유주의 운동, 민족주의 운동이 일어났다고 했는데 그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은 먼저 의회를 중심으로 점적인 자유주의적 개혁을 시작하게 됩니다. 특히 선거법 확대, 선거권 확대 운동, 즉 차티스트 운동이 일어나자 선거법을 고치면서 선거권을 점차 확대시켜 나가게 됩니다. 아래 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천팔백삼십이 년 이전에는 바로 귀족이나 이 젠트리층만 선거권이 유지가 되었습니다만, 천팔백삼십이 년 또 칠월 혁명 이후에 이렇게 산업자본가와 중산층에도 참정권을 부여해서 유권자 비율이 오 퍼센트로 높아지게 되고, 어, 이후 어, 이월 혁명 이후 천팔백육십이 년도에는 영국에선 도시 노동자와 소시민에게도 참정권이 부여되게 됩니다. 그래서 전 국민의 구 퍼센트 정도의 유권자들이 생기게 되죠. 이후에 표에 보이는 것과 같이 점차 이렇게 선거법 어, 개정을 통해서 선거권을 확대시키는 노력과 함께 예, 노동조건을 개선하고 종교차별을 폐지하는 정책을 추진합니다. 어, 먼저 어, 공장법과 노동조합법을 제정해서 어, 당시 노동조건, 산업혁명 초기에 일어난 어, 아주 열악한 노동환경, 노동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어, 노력이 예, 전개가 됩니다. 특히 천팔백삼십삼 년에 제정된 공장법에선 어, 당시 아홉 살 이하의 어린 아이들의 고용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십삼 세 이하의 아동의 일일 노동시간을 아홉 시간 이내로 정하였습니다. 어, 지금 생각하면 아주 끔찍한 아동 노동이죠. 어, 그러나 어, 이 노동 조건을, 아동의 노동 조건을 그나마 이 공장법을 통해서 어, 개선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음, 종교 차별을 폐지했습니다. 어, 심사령을 폐지해서 국교도만 관직에 취임하지 않고 일반 카톨릭 교도나 아, 이 청교도들도 어, 이, 이 관직에 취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카톨릭 교도 해방령을 내려서 종교 차별을 완전히 폐지하게 됩니다. 또한 어, 곡물법을 폐지하고 항해법을 폐지하면서 이 영국은 자유무역 경제를 확립하게 됩니다. 어, 먼저 곡물법을 폐지했는데 어, 당시 곡물법은 지주들의 이익을 보장하기 위해서 외국에서 수입한 곡물, 특히 프랑스에서 곡물을 수입을 많이 했습니다. 수입한 곡물에 관세를 붙여서 어, 이 높은 곡물, 곡물가를 유지한 정책입니다.
어, 이렇게 높은 곡물가를 유지한 것은 당시 자본가들의 입장과 배치가 되게 됩니다. 이 자본가들은 곡물가를 좀 낮춰서 어, 이 노동자들이 싸게, 싼, 싸게 이, 그, 이 곡식을 사 먹을 수 있게 함으로써 노동자의 임금을 줄여서 줄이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부르주아층과 자본가층과 이 곡물법은 충돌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부르주아층들의 반대로 이 곡물법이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곡물 가격이 낮아지게 되고 노동자들의 임금이 줄어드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겁니다. 또한 항해법을 폐지했습니다. 예, 항해법은 어, 크롬웰, 예, 잘 알죠? 예, 청교도 혁명 당시에 예, 혁명을 이끌었던 어, 그리고 어, 통치했던 크롬웰이 이제 만든 법인데, 영국과 영국 식민지를 오가는 배는 영국 선적의 배로만 이 무역을 허락했습니다. 이 항해법을 폐지함으로써 이 자유무역을 이렇게 주장하게 됩니다. 자유무역 체제가 이루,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정부의 보호관세를 폐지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자유경쟁적인 무역 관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무역 체제가 성립이 되게 됩니다.